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제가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에 대한 관계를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이차 함수를 푸는 방법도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과 그렇게 이차 방법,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를 한다. 또 하나는 근의 공식을 이용한다. 또 하나는 어, 완전제곱꼴을 이용한다. 라는 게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요 완전제곱꼴을 이용을 하는 방식을 이차 함수에서 많이 써먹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도 마찬가지로 완전제곱꼴을 만드는 방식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똑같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차 함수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일단 쉬운 것부터 합시다. 이렇게. 그럼 이 주어진 이차 함수는 먼저 이차 함수의 표준형으로 바꾸기 위해서 완전제곱꼴로 만들어주면 뒤에 삼이 남겠죠. x는 이렇게 이차 함수식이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 이차 함수식은 여기 있는 이 제곱항 요거는 영보다 작아질 수는 없어요. 제곱을 했는데 영보다 작으면 이거는 복소수, 허수 범위에 들어가는 그런 숫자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요 이차 함수에서는 우리가 허수에는 다루지 않고 실수만 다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이 전체 숫자가 가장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요 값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가장 작은 거는 이 전체 형광펜 칠한 부분이 영이면 전체 값은 가장 작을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최소는 최소값을 삼을 갖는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최소값 삼은 y값이고요. 최소값을 갖게 하는 갖게 하는 x값은 여기 있는 이 이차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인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y, 그 다음에 최소값을 갖게 하는 x값은 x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끔 최소값을 갖게 하는 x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 뒤에 있는 숫자를 갖다 쓰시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단 요 이차 함수식은 완전 제곱꼴로 바꾼 다음에 여기에서 요 꼭다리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쭉 얘기한 거는 여기 있는 a가 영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인 이런 경우고, 반대로 여기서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이니까 가장 큰 최대값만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요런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어떤 범위를 제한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래로 볼록인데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범위가 이렇게 꼬다리점은 요 검은색 점이에요. 이렇게 검은색 점이 있고, 음, 어떻게 할까? 아, 이건 하지 맙시다. 네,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생각을 하면 가장 작은 값을 찾아라 라고 했을 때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꼬다리점이 가장 작은 최소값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꼬다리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눈으로 봐서 꼬다리에 점점 더 조금 더 가까운 이 값이 최소가 됩니다. 반대로 최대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더 큰 놈이 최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서는 요 꼬다리에서 먼 쪽에 있는 부분이 더 큰 최대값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반대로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가 최대, 그 다음에 두 부분에서 더 작은 쪽이 최소. 이렇게 꼬다리를 포함을 하지 않을 때는 여기가 최대, 여기가 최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떤 이차 함수를 이렇게 일반형, 아, 표준형의 꼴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요 축에 해당하는 x, 이 이 차식이 영이 되는 그 부분이 주어진 범위에 포함이 된다면 거기에서 최소값 혹은 최대값을 갖고 나머지 꼭다리점을 일일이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 입니다. 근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별로 아쉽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할 거는 요 f라는 함수식에다가 요 꼭다리점인 축에서의 x값 p, 그 다음에 양쪽 끝값을 집어넣어 준 다음에 셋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값이고 제일 큰 게 최대값이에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보면 어떤 경우에는 이 식을 굳이 정리를 하지 않고 바로 눈으로 알 수 있다 라는 거를 감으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게 되면 x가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다 a구나. <laughs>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 전체 식은 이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완전제곱꼴로 바꾸게 되면은 전체 식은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값 오를 가질 때는 요 전체 나머지 요 완전제곱꼴이 날라간 나머지 형광펜 표시한 부분이 최소값이 되니까 여기서 최소값 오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는 칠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어, 여기 있는 것은 최소값 오를 가질 때의 x값이니까 완전제곱에 해당하는 부분이 영이 되면 최소값 오를 갖게 하는 x값은 완전제곱이 영이 되게 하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주어진 범위라고 이렇게 범위에 제한이 있는 경우는 일단 일반형으로, 아, 표준형으로 바꾼다. 여기서는 반의 제곱하면 사니까 네, 이렇게 정리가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네요. 그러면 요 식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은 x가 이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삼을 갖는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요 x가 이일 때라는 놈은 요 괄호 일 번의 범위에는 포함이 되니까 괄호 일 번을 풀어줄 때는 최소값은 그냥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괄호 이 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x가 이일 때가 이 주어진 범위 안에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x가 이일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일 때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최소값에 해당하는 부분에 어떤 게 더 가까운지를 보시면 됩니다. 뭐 단순히 생각하시면 여기 이에 가까운 부분이 일이니까 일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그러면 f에다가 이를 집어넣을 때의 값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에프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 최대값은 최대값은 이 전체 이 양쪽 꼬다리 일이나 사일 때 둘 중에 하나일 때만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어떤 값이 되는지 일일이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눈으로 보고 알 수가 있는 게 여기는 이제 x가 일일 때는 여기고 x가 사일 때는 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더 큰 부분은 요 꼭다리에서 일은 가까운데 사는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요 먼 사일 때의 값이 최대값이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산하면은 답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는데 이거를 응용을 한 문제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방정식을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글로 되어 있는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차피 모르는 것들이 있으면 그것만큼 똑같은 개수의 숫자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십 미터니까 여기서 길이가 담장을 둘러싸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둘러싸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가로 길이를 뭐 x라고 놓읍시다. 그럼 세로 길이는 y라고 놓을까요? 네, 이렇게 놓게 되면은 첫 번째 식인 x 더하기 y는 두 개 를 해주면 이 담장을 뱅 둘러서 합한 이십 미터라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텃밭의 최대 넓이를 구하라 라니까 텃밭의 넓이, 넓이를 s라고 두면 요 s는 x 곱하기 y라는 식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위의 식에서 x를 어, 어떻게 할까? 이십 마이너스 이와이 네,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그럼 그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갖다 대입을 해주면 넓이 s는 이십 마이너스 이와이에 y를 곱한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럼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이십와이니까 요거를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완전 제곱꼴로 형식으로 표시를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십와이 플러스 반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그다음에 반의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들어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오십 이렇게 되니까 어, 이 전체 y, x에 대한 함수, x에 대한 함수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았는데 여기는 y에 대한 함수로 요 s의 최대 최소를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럼 넓이 s는 요 가운데 있는 부분이 영이 되게 되는 요 오십이 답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게 여기에 있는 x 범위가 일단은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클 거고요. 당연히 이게 넓이, 길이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영보다 작은 길이는 없죠. 그런 다음에 요 전체가 이십보다는 작아야 가로도 생기고 세로도 생기겠죠. 그래서 요 범위에 맞는지 확인을 해보면 어, y에다 오를 집어넣으면 되더라 라는 겁니다. 따라서 답, 넓이 s의 최대, 최대 넓이는 오십이다. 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좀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은 어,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이게 y에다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에 영이 되고요. 여기는 y에다가 어, 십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 차 방정식의 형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차 방정식에서 y는 영, 요 괄호를 y축이라고 하면요. y는 영 아니면 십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영과 십의 가운데에 해당하는 부분인 오가 최대값을 갖게 하는 y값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의 형식으로 풀어서 요 가운데 들어가는 놈이 오니까 어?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고 싶은 f에다가 오를 집어넣으면 s의 최대 넓이가 나오겠다.
라는 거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서 바로 집어넣어서 풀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방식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연습을 통해서 터득을 하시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어, 문제를 빨리 푸는 테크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만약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하나 더 숟가락 얹는 이런 방법들을 먼저 보고, 야! 저거 기똥찬데 저렇게만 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수학 같은 경우는 가장 처음에 도입을 할 때는 요거에 해당하는 부분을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풀이를 다 알고 거기에 다른 것을 살을 붙이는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셔야 나중에 크게 어려움이 없이 실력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